만약 당신이 성질 급한 사람이라면 화를 통제하지 못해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해버린 후 후회한 적이 있을 것이다. 성격 급한 사람들 중에는 화가 나면 나중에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험한 말을 마구 쏟아 버린 후 그런 식으로 말할 생각은 없었는데 하며 후회하는 경우가 많다. 그러나 스스로 화를 통제하지 못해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려 인간 관계가 깨지거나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점만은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. 당신이 그런 사태를 예방하려면 무리 화가 났을지라도 적당한 때 말을 끊어야 한다. 왜냐하면 당신이 쏟아버린 말들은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까지 큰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이다. 미국으로 이민간 중국인의 고난을 그린 조이 락 클럽의 작가 에이미 텐은 모든 중국 이민자들이 대부분 그렇듯 사춘기 시절 내내 말 못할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한다. 그녀는 그때마다 어머니를 원망하며 나는 엄마가 정말 싫어. 이대로 죽어버리고 싶어. 라고 부르짖었다고 한다. 그러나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그 일을 두고두고 후회한다고 말했다. 화가 난다고 해서 마구 뿜어낸 말은 평생 당긴 가슴에 못을 박을 수 있는 것이다. 당신도 고생할 때 부모를 원망하며 마음에도 없는 지독한 말을 쏟아내고 부모님 사후에 후회로 눈물 짓고 있을지도 모른다. 당신이 정말로 화가 날 때면 그 자리에서 버티고 서서 하고 싶은 말을 다 해버리지 말고 중간에 자리를 피해 최악의 독설만은 멈추라고 권하고 싶다. 그렇게 하면 최소한 당신이 상대에게 내가 무슨 실력으로 그 일을 해내나 했지 라는 마지막 말까지 해버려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. 당신이 만약 성질이 너무 급해서 또는 말이 많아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리고 후회해 본 적이 있다면 더 이상 같은 일을 되풀이하지 말고 화가 풀릴 때까지 자리를 피해라. 냉정을 찾은 후 할 말을 해도 늦지 않는다. 그래야만 당신 주변 사람들이 당신과 기꺼이 대화를 할 것이다.